물과의 반응은, 자, 물은 뭐 금세금세 주입하는 대로 빠른 흡수가 진행되고 있고요. 약간 주입의 물처럼 한 군데 머무르면서 이렇게 물을 넣는데도 쑥쑥 잘 들어가네요. 쑥쑥. 자, 고로 이런 앞쪽의 해석에서 이런 특징의 현상이 일어날 때는 완전 끌어올리기는 하는데, 요 특징은 진짜 약볶음 커피들의 분쇄를 좀 키웠을 때 나타나는 그런 현상들. 아래쪽은 아직 침투되어서 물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 시간을 통한 지연 충분히 가져가 주고 기준치는 TDS 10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향은 아닌데 달달하면서도 약간 그런 뭐랄까 깊은 그 감칠맛을 갖고 있던 어떤 그런 향들이 같이 올라오거든요. 자, 요건 뭐 저기 염도 체크도, 오늘은 염도 체크도 한번 해볼게요. 이 안에 염도 체크기에서 보여주는 수치가 진짜 우리 소금의 그런 수치처럼 소금물을 체크하는 것, 소금물 같은 그런 특징으로 완벽하게 그렇게 오느냐, 그건 잘 모르겠어요. 다만 염도 체크기라는 게 있으니까 최근에 선물 받았으니까 염도 체크기도 한번 해보고, 또 우리 농도 체크기 통해서 농도도 한번 체크해보고요. 우리 염도의 기준은 없지만 농도의 기준은 TDS 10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까 그 10에 10 이상의 그 원액의 테스팅과 또 그 맛을 본 후에 약간 세미로 좀 빠르게 추출을 해보는 것까지 그 맛을 한번 볼게요. 밝게 나오는데 저것도 지금 볶음도에서 나오는 걸로는 약한 농도는 아니에요. 네, 시간 지연 조금 해주고 중앙을 여는 물을 지속적으로 써주겠습니다. 잠깐만 꺼주고요. 꺼주고 중앙을 여는 물 낮춰주고 끊어지지 않게요. 이 물이 끊어진다는 건 커피를 좀 날카롭게 만드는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차 우리는 거랑 같습니다. 현재는 어떤 자극적인 특징보다는 미끌미끌 거리면서도 아까 말씀하셨던 주시한 특징이 나타나냐, 이런 것들을 보는 그런 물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을 여기까지 지저분한 거품 이전에 배출해주고요. 그리고 농도, 녹임이 그렇게 만족스럽게 나오진 않았어요. 녹임이. 그럼 degassing이 좀 필요한 콩이냐? 그거는 확인 한번 해보고요. 네, degassing이 필요한지. 물론 degassing을 하면 그 특징이 더 좋겠죠. 더 좋은 특징들이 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일부의 어떤 콩들은 degassing이 안 된 상태에서 아주 그 좋은 특징들의 맛과 향을 보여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채널은 그 부분에 있어서는 너무 고정되지 말자. 자, 여기 그래도 기준치, 겨우 기준치, 예, 겨우 기준치 들어왔고요. 이게 이제 염도, 예, 2%까지 체크가 되거든요. 2%. 한번 보죠. 평균적으로 최대 9까지는 커피도 체크가 됐었는데 0.5 체크네요. 0.5. 좋아요. 이런 데이터가 언젠간 또 도움이 될 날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커피는요, 그냥 맛봐야 알죠. 커피는 맛봐야 합니다. 농도는 딱 기준치라 뒤 조금 남겨놓고요. 맛은 또